용인 브래그 볼링장. 프로테스트 준비로 한창인 티쳐배. 원하는 대로 연습이 되지 않아 보이는데
아, 너무 약해.
볼과 매칭이 잘 안 되는 걸까?
아, 저 볼이 아닌데. 어떡하지?
아이, 왜 저렇게 치지?
뒤에서 보는 김승민 프로의 마음도 안타깝기만 하고
뭐야? 왜 저래? 별로다. 별로야. 아, 별론데.
답답해서였을까 프로샵으로 발걸음을 돌리는데
앉아봐봐, 일로 와봐. 앉아봐봐.
너무 없는데?
볼이 너무 없어?
너무 안 맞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볼이 너무 반응 안 하는 것 같긴 해.
하는 볼들이 다 너무 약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셋볼 하나 더 뚫어야 돼, 진짜? 근데 이게 셋볼을 뚫어서 이게 해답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게 오답이 될 수도 있어, 본인한테. 그래서 해답이 되면 정말 좋겠지만 오답이 될 거 생각도 하고 뚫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일까 무엇인가를 준비하는 김승민 프로.
앞으로 뚫으면 될 거야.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생각하지 마. 스트레스 받지 말고. 뭐야?
왜 저래?
뭐야? 뭐야?
우리의 민짱, 오늘도 티쳐배 웃기기는 성공한 듯하다.
뭐야 지금? 헐.
해답일까?
오답일까?
여러분이
판단해보세요. 자, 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 배짱튜브의 김승민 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주아입니다.
우리 앞에 인트로 보셨죠? 아, 하루 종일 걸렸습니다, 여러분. 손발 오그라들면서 아오 아오 너무 힘들었어요.
커피 안 나요? 커피 나는 것 같은데?
그 한마디가 안 나오더라고. 손발이 막.
없어졌어요.
아, 자, 오늘 이렇게 찍은 이유가 진짜 많이 부끄럽긴 했지만 오늘 좀 솔직히 볼 리뷰를 찍기 위해서 약간 한번 연기도 한번 해봤어요, 저희가. 좀 어떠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저희, 아우, 나 많이 내가 불쾌했어요.
불쾌했어요.
내가 <laughs> 불쾌했어. 그래서 오늘 요번에 출시된 솔루션, 토탈 솔루션, 네, 이 볼에 대한 리뷰를 오늘 할 거예요. 그래서 솔직하게 뭐 요즘 뭐 많이들 나오겠지만 리뷰가 저희는 좀 색다르게, 예, 나 같은 사람이 맨날 쳐서 리뷰 좋아요 좋아요 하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추어 입장으로, 예, 여자, 그렇죠, 여자 동호인 입장으로 이런 볼을 쳤을 때 어떤 반응일지 비교도 해보고 판단도 해보고 솔직하게 욕도 해보고.
저 같은 사람이 쳐도 그렇죠.
욕 삐 할게.
아, 안 되면 볼 탓이야.
아, 그런 건가?
안 되면 볼 탓이야.
그래, 안 되면 볼 탓을 할게 오늘. <laughs> 아, 오케이.
난 잘 쳤어. 볼이 문제야.
출발해볼까요?
출발해요?
난 출발할 거야. 출발! <laughs> 자, 일단 오케이.
향기가 너무 좋아요.
자, 일단은 빨강, 파랑, 블랙. 내가 좋아하는 대한민국 삼색.
나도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네, 저 이런 색깔 들어갈 볼 진짜 좋아하거든. 그리고 일단 진승만의 트레이드마크죠.
시그니처.
그치, 시그니처. 무슨 향 같아요, 이거? 아, 맛있는 향. 아니야, 맛있는 향.
이제 사람의 성향이 나오네요.
뭐였지? <laughs> 아니, 저기 이 전에 놨던 슈퍼락은 사탕이었거든.
아, 먹을 걸로만.
<laughs> 그치. 아, 풍선껌.
먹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맛있겠다.
레인의 양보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비교할 수 있는 볼을 먼저 한 번씩 굴려볼까요? 일단 이 볼을 굴리기 전에, 이 볼은 참고로 방금 전에 시공을 한 볼입니다. 아직 굴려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비교하기 전에 한번 다른 볼을 한번 굴려보고 라인을 한번 잡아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볼 거예요. 저는 이 솔루션 오리지널이 없어요. 그래서 마에스트로 피직스로 비교를 하도록 할 거고요. 우리 배주환님은 솔루션이 있어요. 네, 내가 뚫어줬죠. 네, 이걸로 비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 겁니다. 일단은 이것부터 먼저 굴려보고 라인을 한번 잡아볼까요? 그리고 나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볼 리뷰도 볼 리뷰인데 이 패턴이 어떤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대회 참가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드리기 위해서. 패턴은 2021 진승 챔피언십. 네, 챔피언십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름이. 페스티벌이 아니라 챔피언십이라서 그 패턴을 깔아놨습니다. 굴려보세요. 오, 잘 치네? <laughs> 잘 쳐.
뭐였지?
근데 2021 패턴하고 2020하고 패턴이 좀 다르지 않아요?
다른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게 더 쉬운 듯한데 약간 까다로운 느낌.
그 레인도 더 많이 돌아요. 보니까 느낌이 더 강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사이드에 대한 느낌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가운데 볼륨이 전보다는 조금 더 낮아진 느낌이에요.
안쪽이
안쪽이 좀, 그러니까 그전 같은 경우는 좀 안쪽 미스라도 많이 받아줬었거든? 근데 약간 그런 면이 조금 적어진 것 같아서 이게 약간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운? 네.
안쪽은 쳐볼까요?
좀 뭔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레인. 네, 그냥 쉬운 레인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봐요. 안쪽 미스하면 안쪽이 돌아. 그전에는 받아줬는데. 근데 저기요. 스트라이크 언제 쳐요? 저기, 엄지 빼주는 sweet한 남자.
뭔 소리야?
나예요. 이제 다음 토탈 솔루션인데, 자, 똑같은 자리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 오! 백엔드 움직임이 훨씬 더 좋아요. 네, 영상에도 보일 거예요, 아마.
솔루션이랑 마블 블랙 중간 느낌.
합쳐놓은 느낌?
그런
그러니까 시작은 솔루션 느낌인데 백엔드는 마블 블랙 같이 샤프하게 움직이는 느낌?
느낌 같아요.
솔루션 같이 잘, 그러니까 마블 같은 경우는 그냥 약간 스트레이트로 가다가 꺾여주는 느낌이라면 솔루션은 좀 약간 이렇게 둥그렇게 움직이는 느낌이 강한데 얘는 그 두 가지를 다 쓰는 것 같아. 뭔가 둥그러운 것 같으면서 일자로 가다가 갑자기 팍 꺾이는 느낌? 자, 이제 라인 한번 잡아보고 서볼게요. 자, 초구 솔루션보다 좀 더 라인 내려서 한번 투구 한번 해볼게요. 여기랑 다른 데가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처음 깔아와서 제대로 안 입혔을 수도 있는데, 와우, 됐어. 보셨죠, 여러분? 핀 액션. 나는 개인적으로 핀 때림이 되게 좋은데? 오, 좋아요, 좋아요. Wow. Wow. Wow.
마에스트로 피직스.
마에스트로 physics. 자, 평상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라인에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오. 오. 제가 3번 스파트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보셨죠, 여러분? 공. 와. 이 패턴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공이? 이거 여러분, 스트로크로 치세요.
접수를 해야 되나요?
아, 접수. 아, 맞다. 5분, 5, 접수 5초 컷 성공하세요.
성공하셨어요.
아우, yes. 16 지나갔습니다. <laughs> 자, 35, 17. 17. 아니야, 16, 17이야. 자, 방금 했던 라인에서 다시 한번 솔루션을 굴려볼게요. 자, 여러분, 저는 보시다시피 레이아웃을 자, 중약지 브릿지 사이에다 넣습니다. 브릿지 사이에.
이 레이아웃을 좋아하죠?
저 정말 이래서 되게 좋아해요. 와, <laughs> 여러분,
근데 방금 볼이 더 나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저는 나가다 말았어가지고.
저 지금 브레이크 포인트 딱 6쪽까지 나갔어요. 그냥 얼추 비슷하게 나간 거야. 와우. 이런 보소.
볼이, 안 약해요.
애가 한껏 성나 있네. 많이 성나 있어. 흔히 얘기하는 개걸음. 저 이리로 내려갈게요, 이렇게.
내려가는 게 더 나아요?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렇게 밑에 개걸음 할 때는 앞에 가서 서요. 자, 스파트를 21, 22. 자, 여기다 놔볼게요. 21, 22.
봤나요? <laughs> 심지어 이거 정비하고, 자, 여러분 이거 저희 이거 세 번째 게임이에요. 정비하고 세 번째 게임. 그냥 공이 그런 느낌이야. 굴리잖아? 가면서 얘가 나 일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이런 느낌이야. <laughs> 갑자기 그냥 일로 갈 거야 하다 딱 만나면 왔으니까 갈게 이렇게 가는 느낌. 아까 그 이런 느낌 있지 이거. 갈게 이런 느낌. <laughs>
아니, 팔꿈치 눈앞으로.
오케이, 아 요렇게. 오케이, 팔꿈치 눈 앞으로. 오케이, 예. 네.
팔꿈치 내려 눈앞으로. 팔꿈치 안 돼요. 아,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완전.
오늘의 총평.
완전 내 스타일.
진짜?
내 스타일.
가 이름에 걸맞기는 해.
진짜.
토탈 솔루션. 예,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버려 얘가.
와, 진짜.
아, 진짜 해결해버리는 건 맞는데 정말 솔직히 개인적인 의견으로 나는 진짜 못 쓴다니까. 아니 정말 나 이거 시합 때 못 들고 가요.
아니, 근데
이거 얘 뭐 어떻게 쓰라고 나한테. 솔직히 그냥 뚫긴 했는데 나 못 쓸 것 같아. 크랭커들한테 정말 너무 많이 움직여요 공이.
오히려 약간 그 경기 후반부에 캐리가 많이 왔을 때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차라리 정비한 직후보다는 약간 후반 블럭에 레인이 좀 많이 지저분해지고 캐리가 왔을 때, 아, 백엔드 움직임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라고 했을 때 해결해 줄 놈인 게 맞아. 근데 절대 초반에 들이대면 안 되는 볼 나왔잖아요.
근데 나는 오히려 반대 같아. 나는 오히려 정비한 초반에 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초반에 전국에 계신 아재볼 여러분 사십시오.
와, 최고예요, 진짜.
근데 와우, 나는 그러면 얘를 뱃속에 품고 품어서 마지막 투구에 너무 더럽나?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볼은 그냥 솔직히 개인적 의견은 좋아요. 많이 돌고 잘 움직여주고, 야, 핀 때리는 힘이 너무 강하고 다 좋아. 얘도 좋아.
근데 사람이 안 좋아.
난 안 좋아.
맞아.
사람도 안 좋아.
사람이 안 좋아.
난 네가 좋아. <laughs>
대표님, 저예요.
갑자기 영상 편지?
저 그 미스볼리. 맞아요. 어쩜 이렇게 좋은 볼을 만들어주셨을까요? 역시 볼은 진승이죠.
진짜 손발이 오글거린다 진짜.